새로운 주방템 언박싱, 바겐, 쿠쿠, 키친아트 등 다양한 제품을 살펴봐요. 풀무원 오븐 활용 팁까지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바겐슈타이거 인덕션 계란말이팬, 놀라운 53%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통 3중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뛰어난 열전도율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BLOWFISHFUGU 자원화 양념 접시 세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예쁜 3.8인치 크기의 120ml 용량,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완벽한 식기입니다. 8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쿠쿠 10인용 압력밥솥 정품 패킹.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밥맛을 살려주는 새 부품을 경험하세요. 가성비 좋은 29,000원의 훌륭한 밥을 지어보세요. 2위입니다. 키친아트 올스텐 타원형 수저통 세트가 할인 중이에요. 깔끔하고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소재로 주방을 더욱 빛내보세요. 수저통과 쟁반 받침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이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풀무원 스팀쿡 마스터 듀얼 스팀 오븐 24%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오트베이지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에 20L 넉넉한 용량, 에어프라이어 기능까지.